오! 아, 이제 내 거다. 아일라 낳고 깐난쟁이 때였잖아. 근데 그때 내가 먼저 들어왔나 그랬어. 근데 눈이 너무 이렇게 첫눈 새벽 때니까 추워졌나.
눈이 이만큼 왔어.
야,
더 들어갈까? 추우니까 걷자.
너는 왜 얼어붙었니, 왜? 응?
아! 얼굴 맞추지 마에게.
아! 미안해, 미안해. 나타났다! 나타났다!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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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공격! 아빠 공격! 아빠 공격! 공격! 공격해! 공격해! 크게 뭉쳐!
엄마, 나도 도와줘.
눈 잡기? 눈 여기 있다.
아니야.
어, 없어, 지금. 아까 먹었어.
이게 있잖아.
밥 만두 먹고 나가서 잡자.
이거 먹어.
우와, 한 입이 또 들었어.
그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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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데.
하나만. 아, 야, 난 이렇게 내가 태어나서 맛있게 청경채를 먹어본 게 처음인 것 같아.
아, 그러네. 청경채 계속 먹네.
두비두바, 두비두바.
음.
아, 진짜 잘 먹. 먹어. 이것도 있어. 이거 뭔지 알아? 내가 봐봐. 자석이야. 그래서 손이 붙어.
나도 있어.
응, 산타도 붙어.
어, 나 똑같은 느낌이잖아.
그럼 봐봐라. 봐봐라. 그럼 얘를 만약에 이렇게 껴서 손을 껴서 또 뜯어볼까?
이거 먹어요. 내가 해달래.
응, 달아줘야겠다. 야, 여기 상처가 안 나고 얘 이렇게 가벼운 것만 살짝 걸을 만한 방법은 뭐가 제일 좋을까? 여보, 이 실크 벽지를 상하지 않게 위해서 압정? 아, 이거 빵꾸 나잖아.
아우가고. 당근으로 꽂을까?
당근이 없어.
아, 잠깐.
나뭇가지 같은 걸로 이렇게 해야 되나? 이게 할아버지 살던 집이고 막 이랬는데 그때는 다 바뀌어가지고 막. Oh my God. Oh my God. What the
촬영 안 돼.
아, 맞네. 그래서 내가 핸드폰을 꺼낼 생각조차도 안 했구나. 아, 떡볶이 하나 먹어야지. 오, 오, 야미? 맛있어.
아니야, 내 머리야.
떡볶이 너무 맛있네.
빠빠빠빠.
옴뇸뇸뇸.
아, 좋아.
여기 있을까? 물 맛집이네.
번 만들지 않으면. 근데 이건 그냥 박스형이니까.
그러면 이기는 거 중요하지.
그리고 이것만 하려면 이 밑에 기계가 한 내
부지런히.
부지런히.
반만한 게 들어가야 돼.
<laughs> 부지런이래.
몇 개 시켜놔야 되잖아. 그러면 뭐 활용해도 되지만 그냥 제 생각에 요거 조금.
우와.